안녕하세요. 약먹은 토크의 김주현.
유진입니다. 요즘 제약바이오 시장이 어렵잖아요. 뭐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투자 시장이 다 어려워서 사실 이런 방송을 하는 게 송구스러울 정도인데, 시장 분위기가 이제 연말까지 갈 것으로 일단 예측이 되잖아요.
뭐 일각에서는 제약바이오 이제 바닥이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 있고 그러는데, 뭐 글쎄요, 예전에도 바닥이다 그랬는데 좀 지나고 나면 뭐 지하 1층도 있고 지하 2층도 있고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디가 바닥인지는 알 수가 없는데, 일단 뭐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저점 매수를 많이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뭐 시장을 좀 바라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기업들을 뭐 저희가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좀 이렇게 좀 더 많은 고민을 하는데, 그래서 이번 기업도 이제 그런 연장선에서 선택을 했고요. 일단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안정적으로 또 이게 어떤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기업을 선정해 봤습니다. 코넥스 시장 기업이고요. 거기서 이제 다크호스로 주목받고 있는데 동물의약품 업체 플럼라인 생명과학입니다.
그 다크호스라는 용어가 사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제가 이제 고등학교 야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실력이 좀 많이 모자라면 기자들이 그냥 다크호스라고 써요. 그럼 그런 팀들은 보통 1라운드 탈락하거나 잘 가봐야 2라운드거든요. 이게 사실 어중이 떠중이한테 우리가 붙이는 용어긴 한데, 이 용어를 쓸 때는 좀 신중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맞죠. 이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떤 근거를 갖고 다크호스라고 말씀하시는지 얘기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다크호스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설을 얘기할 수 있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다 상당히 긍정적인 의미에서 이제 쓰는데, 뭐 이렇게 쓰는 기자도 있으니까 혹시 지환 기자의 다크호스라고 이렇게 거론이 되면 부정적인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다크호스라고 하면 되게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근데 하여튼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이런 용어를 쓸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건 사실이고요. 오늘 주제를 들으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일단 이 플럼라인 아프리카 돼지열병 백신으로 블록버스터 꿈꾼다, 이런 주제를 잡아봤는데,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어떤 것인지는 그냥 간단하게 알고 계시죠?
잘 모릅니다. 그래서 유진이 기자가 좀 <laughs> 설명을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본에 살짝 적어줬잖아. 그거 읽으라니까 안 읽고. 하여튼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는 거는 지금 그 양돈가에서 흑사병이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진짜 심각한 전염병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바이러스 출혈형 그 전염병이에요. 일단 발병하게 되면 전파성이 매우 높아서 대부분 돼지들이 폐사하고요. 그리고 바이러스 생존율도 상당히 높아요. 1000일이 가요. 그래서 일단 걸리면 이거를 뭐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 기간 그 양돈 사업을 할 수 없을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치료제가 없으니까 그 피해가 상당한데요. 그리고 좀 더 이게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게 아프리카 돼지열병 일단 발생을 하면 세계 동물기구에서 일단 발생 사실을 즉각 보고해야 되고, 돼지와 관련된 국제교육 그 지역은 일단 중단이 돼버릴 정도로 이게 심각하게 국제적으로 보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가축 전염병상 제1조 법정 전염병으로 지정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용어가 굉장히 어려운데 좀 정리를 하자면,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걸리면 돼지가 굉장히 아프다. 또 바이러스 생존력이 굉장히 강하고 전파력이 강하기 때문에 모두 다 살처분을 한다. 그래서 살처분을 하기 때문에 양돈가 입장에서는 피해가 막대하고 당분간은 바이러스 계속 있기 때문에 주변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양돈업을 좀 지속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짚어주시죠.
일단 안타깝게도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제가 전혀 없어요, 아직까지. TV 이런 데 보시면 구제역 같은 거 발생하면 밭 같은 거 포크레인 파서 막 돼지 묻고 막 하는 일들이 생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돼지 열병이 발병한 그 지역에 이제 뭐 양돈가의 돼지는 싹 수거에다가 묻는 게 현실이고, 이건 근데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피해가 상당한데, 제가 데이터를 좀 가져왔는데 농림축산부 등에 일단 따르면 이로 인한 그 아시아 유럽 권역에선 피해가 2018년에서 2019년 이런 그때 피해가 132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경기, 강원도, 충청도 이런 데서 이제 발병을 했었는데 우리나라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실제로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퍼지면 연간 한 2조 5천만 원 규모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 자체가 굉장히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이런 상황 정도 되면 많은 기업들이 뭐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대한 어떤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에 나섰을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짚어주시죠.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많은 국가 이게 기업들이 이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나선 상태고요. 특허나 이런 정도는 미국이나 스페인, 축산 산업으로 유명한 나라들이 먼저 나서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특허나 기술에 대한 개발은 완료가 되는데 기술들이 실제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지 확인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런 부분을 지금 계속해서 이제 확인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개발이 어려운 게 이 기존 기술로는 이 효과적인 백신을 개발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이제 바이러스가 한 10개에서 12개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바이러스는 150개 이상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바이러스 종류도 다양해가지고 24종 이상으로 이제 일단 현재까지 보고되고 있는데, 전체를 이렇게 방어할 수 있는 치료제 개발이 그만큼 어렵다는 뜻인 거죠. 백신 개발이 어렵다는 뜻이죠.
단순하게 이제 숫자로만 들어도 보통 이제 바이러스가 단백질이 10개에서 12개인데 이거는 150개 이상이니까 굉장히 좀 복잡한 바이러스고 이것을 타깃으로 하는 어떤 약물 개발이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로 들리는데요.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지금 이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상품화 시키지 못했다, 뭐 품목 허가를 받지 못했다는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전문 용어로 죽음의 계곡이라 그러거든요. 실험실에서는 굉장히 잘 됐는데 이걸 상업화 시키는 그 과정까지 가지 못하는 이 어려움을 표현한 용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했던 성과도 한번 살펴봐 주시죠.
플럼라인 좀 더 얘기 드리기로 하고요. 단 전체 글로벌 성과를 보면 베트남에서 일단 백신을 개발하긴 했어요. 개발을 했는데 사실 거기 공산주의 국가고 이 데이터를 제대로 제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글로벌하게 믿질 않아요, 이 백신에 대해서. 그래서 사실상 이 백신에 대해서는 이제 뭐 공신력이 없으니까 글로벌하게 이제 인정해주지 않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특허 정도 완료한 게 미국과 이제 스페인이 있다고 했는데, 그 이들 나라에서 뭐 우리나라 벤처기업이라든지 뭐 세계 각국에 이제 기술 이전을 해줬어요. 기술 이전을 해준 상태에서 지금 거의 막 이제 진행되고 있는 게 그냥 임상 1단계 많아야 임상 1단계고, 중국의 경우는 이제 미국과 스페인 별도로 중국은 자체 마찬가지 중국에서 자체로 개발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개발을 해서 이제 돼지들한테 맞췄어요. 맞췄는데 오히려 전염성이 더 강해져 가지고 <laughs> 그것도 사실상 실패로 끝났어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아직까지 이제 주요 플레이어들이 실제로 개발하는 게 없는 거죠. 지금 그런 무주공산의 상태인 거고, 여기에 이제 플럼라인이 약 나름의 의미 있는 성과를 지금 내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많이 이제 부단하게 연구 개발을 위해서 글로벌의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노력을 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우리가 가시적으로 좀 볼만한 그런 성과는 없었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쭉 글로벌 플레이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이쯤 되면 이제 플럼라인은 그러면 얼마나 경쟁력 있는 뭐 백신을 개발했는지 또 치료를 개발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이게 지금 특허 등록한 기업들도 많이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플럼라인은 최근에 세계 최초로 플라스미드 DNA 기반 아프리카 돼지열병 백신을 이제 특허 등록을 했어요. 그것만 해도 큰 성과인데, 이게 어떤 특장점을 가지냐 하면 기존의 백신들은 다 생백신이라고 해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어떤 바이러스를 가지고 그거를 기반해서 바이러스를 그 백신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이 바이러스에 기반하다 보니까 되게 위험하겠죠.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 되게 치명적인데 연구할 수 있는데도 한계가 있고, 또 하나 문제가 중국에서 백신을 맞으면 전염성이 없어야 되는데 백신을 맞고 나서도 전염성이 있는 거예요. 그럼 사실상 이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플럼라인에서 개발한 거는 생백신이 아니라 비감염성 백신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 백신을 이제 맞춘다고 해도 전염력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기존에 이제 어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는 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2형하고 1형이 있는데, 기존의 어떤 생백신은 다 2형을 중심으로 해요. 플럼라인 거는 1, 2형을 모두로 타깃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적응증이 큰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 이제 글로벌 플레이어들은 생백신 제조를 시도했는데 사실 생백신이라는 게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넣는 거잖아요. 소량을 투입해서 이제 항체 생성을 유도하는 거였는데 사실 항체가 생기면 되는 건데 이제 그게 안 되고 오히려 돼지 열병에 감염이 되고 전파력이 더 강해지는 그런 역효과가 나서 좀 다들 실패한 상황인 건데 이제 플럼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생백신이 아닌 다른 제조 방식으로 또 그렇게 이제 비감염성 어떤 백신을 만들어서 또 성공을 했고 적응증도 다들 이제 1형이었는데 이거는 1, 2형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좀 coverage가 넓어졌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만 듣고 나면 사실 굉장히 좀 인류의 어떤 그 안전 이런 거에 굉장히 기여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러면 뭐 시장 규모도 한번 같이 한번 짚어주시죠.
말씀드렸듯이 일단 추정치예요. 왜냐면 이게 이 백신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시장이 어떤 게 어느 정도다라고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데, 다만 이제 추정치로 나온 것들이 있어요. 일단 이게 없기 때문에 글로벌 식량난이 생길 정도로까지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개발이 되면 파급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중국 시장만 따져도 연간 2조 5천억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중국 시장 하나만 타깃으로 하더라도 거기 절반만 차지한다고 해도 1조 이상의 규모를 가져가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선제적으로 개발을 하는 업체가 생긴다면, 그런 의미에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약바이오의 큰 염원 중에 하나가 블록버스터 신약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블록버스터 신약의 연간 매출 1조 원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처음 개발만 하게 되면 제대로 된 백신을 동물의약품 업계에서 오히려 블록버스터 신약 처음으로 개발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사실상 뭐 질병에 걸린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걸린 돼지들은 굉장히 많고 해마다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치료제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약이 이 백신 자체가 성공을 하게 되면 사실상 첫 번째 케이스가 되는 거고 글로벌 시장 자체를 통째로 먹을 수 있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뭐 기술에 대한 얘기는 잘 알겠어요. 성장성에 대한 부분도 사실 납득이 돼요. 중국 시장이 뭐 절반 정도만 가도 조단위 이상인 거고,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최고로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임상에 대한 상황도 좀 알고 싶어요. 그 부분도 좀 짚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살짝 첨언하면 뭐 이렇게 뭐 플럼라인이 그걸 개발한다고 해서 뭐 전 세계 시장을 먹는다는 건 약간 이렇게 좀 과한 표현이겠고요. 다만 지금 플레이어들이 다양한데 그 플럼라인이 선두에 있고 가면 적어도 뭐 아까 얘기했듯이 시장의 일정 부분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임상이 일상 챌린지 임상이라고 해서 돼지들한테 백신을 투여해서 어느 정도 결과를 얻었는데 이 백신을 맞은 돼지들이 생존율이 66.6%라고 합니다. 이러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기존에 50 절반도 안 되는 것들도 다 이렇게 특허를 받고 했는데 이건 60%가 넘는 거니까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접종을 유지해주는 기간도 상당히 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장선에서 이제 이런 임상을 이제 순차적으로 끝내고 이제 허가까지 완료하는 게 3년 내 목표인데, 이걸 빠르다고 평가하는 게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기존은 생백신 중심이잖아요. 아까 말했듯이 전염성이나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아무 곳에서나 임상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우리나라에서 어디서 한다고 이거 다 반대하겠죠. 사람들이 이거 큰일 나니까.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비감염성이기 때문에 기존의 절차 제도를 가지고도 임상에 본격적인 임상에 들어가서 허가까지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동물 실험이다 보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복잡한 절차를 가지잖아요.
예.
사람한테 할 때는. 그러니까 동물한테 하다 보니까 바로 접종이 가능한 거고 안전성도 그 자리에서 바로 체크를 하는 거고, 아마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단상으로 알고 있어요. 단상 임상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1상, 2상, 3상이 아니라 뭐 한 번 정도 하고 그다음 확대로 한번 하고 뭐 이 정도로 거의 끝날 것 같은데, 시범적으로 하는 그 실험이긴 하지만 생존율이 66.6%가 나왔다는 건 굉장히 높은 수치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수치를 이미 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나만 보고 이 기업을 투자하기에는 사실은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상업화 되려면 최소 3년, 또 길게는 뭐 그 이상의 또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조금 제가 봤을 때 좀 무리스러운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뼈아픈 지적이죠. 일단 근데 이게 또 대부분 신약 개발 업체들이 사실은 일정한 매출이 없어요. 왜냐하면 뭐 신약 개발하는데 뭐 이렇게 뭐 동물 약품이라고 해도 5년 이상 걸리고 뭐 많게는 10년도 걸리니까 대부분 제약바이오 벤처들이 매출이 없는 거는 뭐 잘 알고 계시는 상황일 테고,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그걸 무조건 다 그래 뭐 매출 없어도 괜찮아 뭐 이게 아니잖아요. 근데 주목할 거는 그 회사의 파이프라인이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백신을 예를 든 건 이 회사가 지금 최근에 주목받는 이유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기 때문에 이걸 예를 드린 거고, 실제로 지금 가장 상용화에 가까워 있는 거는 여기는 반려동물 제품들이 많아요. 일단 파이프라인에 어떤 게 있냐면 그 가축 반려용 면역 조절제, 그다음에 면역 항암제 이런 거는 임상 3, 4상에 이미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다른 파이프라인으로 구제역 뭐 백신 그런 이런 이렇게 뭐 시장이 큰 제품들을 지금 타깃으로 여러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동물의약품 시장을 타깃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다들 아시다시피 뭐 반려동물 시장이 많이 상당히 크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식량 안보 문제가 돼가지고 이 동물도 식량 자원의 하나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한 수요 때문에 상당히 시장이 빠르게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플럼라인이 지금 주력하고 있는 이 동물용 백신 시장만 따져도 지금 글로벌하게 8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 또 좀 돈으로 따지면 거의 10몇 조가 되는 거죠. 10조대 초반인데 지금 환율 따라 좀 많이, 환율 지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근데 이게 연평균 7.2%씩 성장한다고 하니까 지금 이 파이프라인이나 뭐 어떤 상업화 이런 걸로 봤을 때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회사 얘기를 듣고 보니까 대부분 다 이제 동물과 관련된, 그러니까 가축이든 아니면 반려동물이든 간에 면역 항암제, 그리고 구제역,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아프리카 돼지 열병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말씀을 주셨고, 전체적인 시장 규모가 현재 한 10조 정도, 그리고 연평균 한 7% 정도 성장을 했는데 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연평균 7%면 이게 10년이면 제가 알기로는 더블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그런 시장에서 그 시장 안에서 이제 다양한 어떤 제품들을 내놓고 있는, 뭐 개발하고 있는 회사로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수익이 먼저 기대되는 제품은 뭐예요, 그러면?
우리 제품이 이렇게 많아요. 이건 사실 뭐 중요하지 않잖아요. 근데 품목허가까지 받은 제품들도 있어요. 일단 돼지 면역 조절제 이제 제품명이 라이프 타이드 SW5인데 이거는 일단 국내뿐만 아니라 호주, 뉴질랜드에서 이미 승인을 받았고요. 이게 사실까지 이제 수출까지 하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나 이런 문제 때문에 제대로 이게 수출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생산만 하면 착수로 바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관련 업체에 이미 계약을 맺은 상태고요. 관련해서 이제 계약을 맺으려고 이제 대표가 백방으로 뛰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아까 이 라이프타이드 SW5도 이제 상당히 제품력이 있는 게 이런 관련 백신이 전 세계에서 6개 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좀 이제 코로나 이제 어느 정도 완화되고 이제 글로벌하게 이거를 인정받으려면 나가서 홍보도 해야 하고 해야 하잖아요. 그런 작업을 지금 대표가 이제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경쟁자가 일단 많지는 않고 그리고 뭐 그 제품에 대비해서 뭐 제품력이 좋거나 가격 경쟁력이 있으면 충분히 이제 시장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국내뿐만 아니라 호주와 뉴질랜드에서도 이제 사실 굉장히 낙농업의 선진 국가들인 거잖아요.
예. 예.
수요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런 국가에서도 이제 품목 허가를 받았다는 게 사실 좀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게 좀 더 관심이 가는 그런 상황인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 제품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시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투자 관점에서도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우리 이렇게 지금 아프리카 돼지열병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게 최고예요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코넥스 기업이고 숫자도 기대는 되는데 아직까지 보여준 건 없고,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이 좀 아쉽거든요.
제가 오늘 이거 플럼라인을 이제 저희 뭐 그러니까 소개할 기업을 가져왔던 이유는 플럼라인이 뭐 최고고 이런 게 아니라 투자자 관점에서 지금 너무 장이 어려우니까 뭐 단순하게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거기에 동물 사실 기반이 되는 곳이거든요. 그런 기업들의 투자가 되고 성장해야지 우리나라 전체 산업이 발전할 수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플럼라인을 소개하게 됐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라는 거는 지금 글로벌한 이슈예요. 최근에 제가 동물의약품협회 회장을 만났는데 그분도 말씀하시는 게 지금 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을 이제 백신을 만드는 업체가 만약 국내에서 나온다면 정말 세계 시장에서 국내 어떤 업계가 재평가될 거라고 말씀하시는 정도로 이 지금 시장이 중요하고, 이 업체 말고도 비슷하게 이제 개발하고 있는 업체들, 기존 업체들도 있잖아요. 이거 플럼라인은 벤처고 기존의 어떤 코미팜이라든지 케어사이드 나름대로 실력 있는 그 동물의약품 업체들인데요. 이쪽에서도 뛰어들어서 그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 업체들에 전반적으로 주목을 하고 계시다가 투자의 관점에서 계속 이렇게 지켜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실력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장기적인 안목에서 봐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사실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뭐 코로나도 그렇고 뭐 조류독감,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동물 바이러스가 이제 사람한테 왔을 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이 플럼라인은 어떤 1차 저지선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약을 개발하고 있다. 저는 이제 그런 의미로도 좀 많이 받아들여지고 그래서 더 관심이 가고 그랬거든요.
예.
하여튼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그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또 그 시장의 어떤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연 매출 1조 블록버스터 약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업체에 대해서 또 플럼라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약먹은 토크 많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